안녕하세요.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입니다. 오늘은 지인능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지인능욕은 지인을 모욕하거나 조롱하는 행위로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. 대학생 A가 겪은 일입니다. A씨는 친구들과 찍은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렸으나 친구 B가 이를 악의적으로 음란물로 변형해서 익명 커뮤니티에 공유했습니다. 이로 인해 A씨는 심각한 정신적 고통과 우울증을 겪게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지인능욕이 단순한 장난을 넘어서 개인의 삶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 두 번째 사례는 직장 내에서 발생했습니다. 직장인 C는 회식 자리에서 찍은 사진을 회사 메신저 그룹에 공유했지만 동료 D가 이 사진을 무단으로 다운로드해 C의 얼굴을 합성한 음란물 이미지로 제작을 했습니다. D씨는 이를 익명 커뮤니티에 올려 C씨를 성적으로 모욕했습니다. 이로 인해 C씨는 큰 수치심을 느끼고 결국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으며 오랜 시간 동안 심리적 고통을 겪었습니다. 이 두 사례는 지인능욕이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, 사회적 고통을 안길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 지인능욕 피해자는 가해자의 처벌도 중요하지만 신속하게 관련 게시물을 삭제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는 관련 게시물에 대한 신속한 모니터링 및 삭제를 통해서 피해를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였습니다.